자, 이렇게 2021년 새해를 맞이해서 요 새해 카드 두 장을 만들어 볼 건데요. 먼저 여러분들이 받아보실 구성은 엽서 2장, 그 다음에 무지 카드 2장, 편지봉투 2장, 그 다음에 실 스티커 2장씩, 그 다음에 이렇게 사색 실과 바늘을 받으실 거고요. 저는 오늘 바늘과 송곳을 번갈아 가면서 사용할 거라서 여러분들이 편하신 방법으로 해주시면 되고, 송곳은 추가 옵션에서 구매해 주시면 돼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연남동 캔들앤스티치 이본느모건 큰언니 이모건입니다. 먼저 본격적으로 자수를 함께 수놓기 전에 종이자수 카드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려보려고 해요. 저희 이본느모건의 종이자수 카드는 이렇게 기본적으로 일러스트가 프린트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스티치를 자유롭게 더하시면 되세요. 저희 공방에서 일하고 있는 저와 그리고 작은 언니가 두 가지의 도안을 보여드릴 텐데요. 먼저 한번 그 도안들을 참고하시고 똑같이 하셔도 되고, 아니면 여러분 마음대로 변형하셔도 되고, 아니면 아예 다른 방법으로 자수를 수놓아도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좀 더 여러분들이 좀 이렇게 똑같이 해야 한다, 그래야지만 예쁘다 이런 생각을 버리시고 자유롭게 수놓으셨으면 하는 바람으로 이 종이카드를 여러 가지를 디자인을 했어요, 여러분. 자, 그러면은 이제 재료의 사용법을 하나하나 배워볼까요? 먼저 간단하게 실을 분리하는 법을 배워볼 텐데요. 보통 저희가 이렇게 간단하게 묶어드려요. 이렇게 이 부분에 실을 당기면 쉽게 풀을 수 있고요. 저희가 보내드린 DMC 25번 사에 실은 한 가닥이 6가닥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여러분. 그래서 이 6가닥 중에서 한 가닥 혹은 두 가닥을 빼서 사용하게 될 텐데요. 이런 식으로 하나를 빼서 실을 분리할 건데 이 상태로 잡고 이렇게 손을 벌리시면 실이 엉키게 돼요. 그래서 왼손으로 꾹 누른 후에 이 실을 끝까지 왼손을 떼지 말고 끝까지 잡아당기시면 엉키지 않고 실이 잘 빠지는 걸 보실 수 있어요, 여러분. 자수를 두껍게 놓고 싶다라는 생각에 실을 여러 가닥 빼서 쓸 때에도 두 가닥을 한꺼번에 빼지 마시고 무조건 한 번에 하나씩 빼서 합쳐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요렇게 분리한 실은 한번 정리를 해서 다시 묶어두시면 엉키는 걸 방지하실 수 있어요. 자, 그럼 이제 바늘에 끼워 볼게요. 저는 여러분이 좀 더 잘 보이시라고 일부러 이렇게 두 가닥을 잡았는데요. 한 가닥을 끼는 방법은 똑같겠죠, 여러분? 대신에 두 가닥을 하시게 되면은 손으로 이렇게 실을 살살 달래서 여러 번 만져주시면 예쁘게 실이 정돈되시는 걸 보실 수 있어요. 자, 그럼 이제 바늘에 실을 껴볼 건데요. 실을 꾹 누른 후에 넣어도 바늘 귀가 좀 큰 편이라서 잘 들어가는데요, 여러분. 너무 이 끝이 해지면 바늘에 실이 잘 안 들어가요. 그래서 이렇게 잘라주시면 좋고요. 먼저 손가락 끝부분에 실을 놓은 후에 바늘 구멍을 실 근처에 대시고 이렇게 실의 손가락 사이로 실이 올라오듯이 껴주시면은 더 잘 껴지세요. 그리고 끝을 맞춰줍니다. 마찬가지로 바늘을 낀 후에도 손가락으로 손톱으로 실을 눌러서 여러 번 이렇게 달래주시면 또 실이 예쁘게 정돈되는 걸 보실 수 있어요. 자수는 아무래도 한 땀 한 땀이 예쁘게 모여져야 전체적으로 예쁘게 완성이 되기 때문에 실이 이렇게 정돈돼 있으면 수를 더 예쁘게 놓으실 수 있어요, 여러분. 자, 이제 매듭을 지어 볼 텐데요. 먼저 이 실의 끝부분을 이 왼손 검지와 평행하도록 이렇게 실의 끝이 손바닥 안쪽으로 갈 수 있도록 놔주시고요. 그리고 바늘을 매듭을 짓기 원하는 곳에 이렇게 꾹 눌러주세요. 꾹 누르시면은 이제 한 번, 두 번 정도 감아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꾹 눌러서 바늘을 위로 밀고 끝까지 당기시면 내가 원하는 곳에 이렇게 매듭이 지어지는 걸 보실 수 있어요.
이렇게 예쁘게 잘라주면 좋겠죠, 여러분? 너무 가깝게 자르면 매듭이 풀릴 수 있으니까 1, 2mm 정도는 남겨주시고요. 이렇게 매듭 짓는 것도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은 헷갈려요. 그러니까 여러 번 연습하시고 자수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수놓을 준비가 되었어요, 여러분. 자, 여러분, 이제 종이에 자수를 놓는 방법을 알려드릴 텐데요. 요렇게 저는 집에 펠트가 있어서 펠트를 준비했는데요. 약간의 폭신함만 있으면 바늘과 송곳을 사용하기 훨씬 쉬우실 거예요. 근데 요렇게 딱딱한 곳에 하셔도 상관없어요. 그러면 제가 먼저 한번 보여드리면은요. 요렇게 바늘을 놓고 종이를 놓으면 어렵지 않게 구멍이 뚫려요, 여러분. 저희가 꽤나 단단하고 두꺼운 종이에다 인쇄를 했기 때문에 무리 없이 뚫립니다. 근데 어디에 뚫렸는지 사실 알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확인하는 방법은 먼저 내가 원하는 곳에 살짝 바늘을 올리면 약간 볼록하고 올라와요. 보이시나요, 여러분? 볼록하고 올라오는 거? 근데 뚫지 않으면 전혀 크게 문제가 없기 때문에 살짝 이런 식으로 테스트하면 좋고요. 요렇게 빼서 또 다시 넣을 때는 내가 원하는 곳에 바늘을 놓고 종이를 뒤집어서 꾹 누르시면 이렇게 쉽게 뚫려요, 여러분. 그래서 종이 자체를 꾹 누르시면 바늘을 빼기만 하면 됩니다. 그럼 이런 식으로 수를 놓을 수 있는데요. 지금 저는 보여드리느라고 이렇게 했지만 제가 이런 직선을 수놓는다고 생각했을 때 바늘을 눌러서 어디에 할지 이렇게 한번 꼭 눌러주시는 거죠. 이 상태에서 다시 또 바늘이 들어갈 곳에 바늘을 놓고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도안이 따로 없기 때문에 불안해하실 수도 있는데요. 저희가 그림을 그려놓고 그 안에서 다양하게 활용하는 것이 도안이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저는 지금 백스티치를 수놓고 있는데요. 스티치 방법도 이따가 다 알려드릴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이런 식으로 꾹꾹 눌러서 내 바늘이 어디 있는지 확인하면서 수놓으시면 되세요. 잘 안 들어갈 때는 종이 자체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바늘이 잘 통과가 돼요. 이런 식으로요. 저도 여러 번 눌러서 바늘을 빼는 걸 확인하실 수 있어요, 여러분. 자, 이렇게 수놓았는데요. 저희가 송곳을 활용할 때는요, 원하는 곳에다가 이렇게 송곳을 올리고 종이를 뚫어주시면 되세요. 이런 식으로요. 상태에서 아무래도 구멍이 뚫려 있으면 수놓기가 조금 더 편하긴 하겠죠, 여러분? 매듭을 짓는 법은 똑같아요, 여러분. 이렇게 먼저 좀 공손한 손을 만든 후에 실 뒤로 바늘을 보내시고요. 이렇게 당기실 텐데요. 이 고리에서 위에 있는 실을 잡고 이 바늘에 달려있는 실을 동시에 당겨주시면 이렇게 딱 걸리고 꾹 누른 상태에서 당기시면 아주 가깝게 붙여서 할 수 있어요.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공손한 손을 만든 다음에 실 뒤로 바늘을 보내고 이 동그라미 중에서 위에 있는 실과 바늘에 있는 실을 동시에 당기시면 이렇게 딱 걸려요. 이 상태에서 누르시고 당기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잘라주면 되겠죠? 너무 가까이 자르면 매듭이 풀릴 수 있으니까 조금 위에 이렇게 잘라주세요. 약간 울라프의 팔처럼 수놓아졌는데요, 여러분. 바늘을 사용하기도 하고 이렇게 송곳을 사용하기도 해서 다양하게 수놓을 수 있는데요. 아무래도 천에 놓는 게 아니다 보니까 구멍을 뚫을 때 그리고 도안을 그릴 때 수를 놓을 수 있는 스티치로만 저희가 수를 놓고 있어요. 그것도 다음 기회가 된다면은 따로 종이에 놓을 수 있는 스티치를 영상을 만들어 드릴 테니까요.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저희 자수카드 한번 만들기 시작해 볼까요?
그럼 바로 시작해 볼게요. 저는 먼저 나무 위에 앉은 까치 도안부터 해볼게요. 얘 같은 경우도 저희가 배웠던 백스티치를 이용해서 여기 이렇게 구름을 표현해 줄 건데요. 역시 먼저 구멍을 뚫을게요. 초록색 실로 추가를 할게요.
자, 이렇게 초록색으로 흘러가는 구름을 간단하게 표현했고요. 백스티치로. 그 다음에는 제가 이 아랫부분에 있는 조그만 산 이 두 개를 하얀색으로 이 밑에 있는 조그만 산에 약간 포인트를 주려고 해요. 그래서 어떤 스티치를 사용할 거냐면 그 새틴 스티치라는 면을 채우는 기본적인 스티치를 쓸 거예요. 그래서 먼저 보여드리자면 이것도 사실 여러분들이 제가 하는 거 보여드린 다음에는 굳이 이렇게 따로 연습하실 필요 없고 바로 종이에다 구멍 내고 하셔도 상관없어요. 그러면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한 땀 한 땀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이 스트레이트 스티치를 빈틈없이 바짝바짝 붙여서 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방향도 정하면 되는데 세로 방향 혹은 가로 방향 이렇게 편한 방향으로 정하시면 되는데 저는 가로로 해볼게요. 가로로 해서 대서부터 시작을 해볼게요. 이런 식으로 빈틈없이 면을 채워주는 스티치고요. 간단하죠. 그래서 여기에도 두 개의 조그만 산이 겹쳐 있기 때문에 타공을 따로따로 내고 흰색 실로 채워보도록 할게요. 밑에는 사실 잘 구분이 안 되거든요. 구분이 안 되니까 본인이 보이는 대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무래도 종이에 이렇게 송곳으로 타공해서 하는 거라서 아까 천에 한 것만큼 완전 빽빽하게 안 채워질 수도 있지만 그냥 그대로도 또 예쁘더라고요. 일단은 잘 해보도록 할게요.
생각보다 더 비어 보이네요. 그러면은 일단 다 하고 비어있는 데는 바늘로 뚫어서 채워줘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일단 마무리하고 요 빈 칸에 요 중간중간 사이에 바늘로 구멍을 뚫을게요. 요렇게 바늘을 위치를 잡고 눌러주시면 엄한 데다 뚫었네요. 눌러주시고 뚫린 구멍에 맞춰서 들어가서 이렇게 채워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제가 해보니까 미리 뚫어놓고 하는 것보다 바늘로 그때그때 맞춰서 뚫으면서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나중에 또 가운데 채우려고 하니까 또 번거롭네요.
자, 어느 정도 이렇게 채웠고 백스티치를 해줄게요. 짠! 이렇게 하얀 산을 마무리했고요. 빨간색 실로 스트레이트 스티치로 이 해 뒷부분에 약간의 뭐라 그러죠? 광선을 표현해 볼게요. 아까 까치의 음파 표현하는 거랑 비슷하게 이렇게 언덕 위에 언덕 위에 해 엽서는 이렇게 마무리할게요.